안녕하세요. 신촌강서교회 성도 여러분. 일상이 묵상이 되는 책 읽어주는 김영미 전도사입니다. 콩알만한 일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5번째 시간, 시련은 때때로 하나님은 언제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월 된 아기하고는 온종일 대체 뭘 하고 놀아줘야 할지를 모르겠다. 가만히 두면 우니까 뭐라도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안고 다니면서 집안 구경도 시켜주고 책도 읽어줘 보지만 계속 나 혼자서만 얘기를 하다 보니 뭘 해도 10분이면 끝났다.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끌 수 있는 놀이를 찾다가 찾은 것이 바로 찬양 틀어놓고 율동해주기이다. 찬양을 들려주니 아기 정서에 좋을 것이고 율동을 해야 하니 내 산후 다이어트에도 좋을 것이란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다. 아기니까 어린이 목소리를 좋아하겠지 싶어 아이들이 부른 찬양 앨범 하나를 틀어놓고 이나 앞에서 즉석으로 율동을 만들어서 보여주었다. 아, 그런데 아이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찬양의 가사들이 어쩜 이렇게도 마음을 울리는지 아이들의 찬양에 은혜 받아서 어른인 내가 울 뻔했다. 당신을 향한 노래라는 찬양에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였노라 라는 부분에서는 살짝 울컥해지긴 했지만 율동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야곱의 축복에서 그만 무너졌다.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람은 누구나 어려운 일을 겪으며 산다.
이 땅에 살면서는 어쩔 수가 없다. 저 천국에 가기까지는 어려움이 계속 있을 수밖에 없다. 나는 이나의 엄마인 동시에 인생의 선배다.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었고 겪을 때마다 참 많이도 힘이 들었다. 그런데 그것을 내 딸이 또 겪을 생각을 하니 아찔해졌다. 이 아이가 힘들어서 울고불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걸 내 눈으로 볼 생각을 하면 벌써부터 괴롭다. 하지만 정말로 감사하게도 우리에게는 시련만 있는 것이 아니다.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그 시련을 넘고도 남게 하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신다. 게다가 시련은 때때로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겠다고 하셨다. 나의 곁에 그리고 이 아이의 곁에 늘 함께 있어 주겠다고 단단히 약속을 해주셨는데 뭐가 두려울까? 너무나 감사해서 처음 들은 곡이 아닌데도 애는 앞에 눕혀놓고 펑펑 울어버렸다. 한참을 그렇게 울다가 끊긴 부분부터 다시 율동을 보여주었다. 이나를 향해 두 손을 뻗고 흔들어가며 이번에는 찬양 앨범을 트는 대신에 내 목소리를 내어 불러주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축복할 거야. 그래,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언약의 자손 내 딸아, 앞으로 내게 있을 어려운 일들을 생각하면 내 길이 고생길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해 주실 생각을 하니 감사길이 되는구나. 같은 초성인 글자인데도 이렇게나 다르다. 사랑하는 딸아, 엄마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며 내 길을 축복할게. 사랑한다. 사랑하는 우리 신촌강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시련은 때때로 하나님은 언제나 묵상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시련과 어려움이 때때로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고 계심을 경험하며 기쁨과 감사거리를 찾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41장 13절 말씀. 오늘 시련은 때때로 하나님은 언제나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우리 신촌강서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콩알만한 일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시련과 어려움이 때때로 있지만 능히 이겨낼 만한 강한 팔이 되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경험하며 기쁨과 감사거리를 찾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힘이 들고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하나님이 붙들어주고 계심을 늘 기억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승리하게 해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